보세요. 지금 3마리죠? 암탉 3마리예요. 열심히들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 제가 계란 껍질을 부셔서도 줘요. 서열이 그리고 있어요. 얘가 1순위, 뭐 2순위, 3순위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들 먹고 있습니다. 계란 껍질을 아주 조그맣게 갈아주시면 더 좋고요. 조그맣게 부셔주셔야 돼요. 암탉 3마리고 요거 이제 안으로 살짝 <laughs> 밀면 열리고요. 요 위에 <laughs> 뭐 이게 잠그는 장치가 있는데 그냥 안으로 밀면 열려서 이제 옆으로 옮겨주곤 해서 이제 제가 여기 알 낳는 곳으로 산란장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그 노끈으로 살짝 막아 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고개를 내밀어요. 요 작은 사이로 고개를 내밀어서 알을 깹니다. 이게 좀 짧아요. 그래서 이렇게 노끈으로 저쪽까지 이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요 정도면은 알을 안 깨더라고요. 알을 한번 안에서 굴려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. <laughs> 굴려 보시면 이제 내려오거든요. 백봉알이 좀 작아요. 맛은 아주 좋은데 약간 작아요. 그래서 아무튼 여기가 지금 산란장이죠. 3마리예요. 백봉오골계 부화기에서 태어난 3마리죠. 맨 처음에 제가 10,000원짜리 12,500원 쿠팡에서 세일해서 3알을, 10알을 받았죠. 그 중에서 6알을 넣어서 4마리가 태어난 거죠. 신기하지 않습니까? 그 녀석들이 <laughs> 낳은 알에서 또 이제 <clears throat> 한 4마리 정도 더 태어났어요. 우선은 요 옆에 알이 목을 내서 깨지 않게끔 이렇게 노끈으로 저 끝까지 해서 이제 요 <clears throat> 난간에 묶어 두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요런 데도 이제 <clears throat> 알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노끈으로 해서 이렇게 살짝 묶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장의 단점이죠. 왜냐하면 이 판도 빠져서 청소가 용이하고 한데 조그만 녀석들이 이제 고개를 내밀어서 알을 깰 수도 있다는 거죠. 이렇게 묶어 놓으시면 관계는 없더라고요. 네, 알을 안에서 한번 잘 떨어지나 굴려보시고. 네, 감사합니다. 가장 맛있는 알에 속하죠. 백봉오골계 알이. 아무튼 <clears throat> 한 5년은 낳을 듯 해요. 5, 6년은 보통 암탉들이 낳거든요, 알을. 그래서 키우실만 합니다. 암탉은 아주 얌전해요. 물지도 않고. 그리고 한 마리나 두 마리 정도 하시면 사람하고 이제 한 마리면 친화적이 되죠. 근데 이제 두 마리 정도 하셔도 귀여우실 듯 합니다. 부화기에서 부화시켜서 아마 뭐 털이 약간 날리면 비닐을 약간 씌워서 키우셔도 좋으실 듯 하고요. 베란다라든가 그런데 키우면 <coughs> 암탉은 그닥 시끄럽지 않기 때문에 키우실만 하죠. 네, 감사합니다. 순하죠, 나름.